바로 이어서 2탄 콘센트부터 꼽고 시작하겠습니다. 직전 방송에 보셨던 와플 메이커, 이게 너무 신기해. 그래서 이거저거 막 더 해보려고 잔뜩 준비를 해서 처음에 할 거는 라면, 그 다음에 짜파구리, 닭발, 뭐 그냥 굽는 거죠. 그 다음에 순대볶음 네 가지를 잽싸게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은근히 보니까 기름을 좀 여유있게 발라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옆으로 기름이 줄줄 흐르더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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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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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됐고 예열이 얼추 되었습니다. 바로 라면. 이거는 라면을 삶아가지고 그 스프만 대충 버무려 가지고 이제 해놓은 거예요. 미리 다 해놔갖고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요대로 마치 나는 와플이 되기 위해서 준비된 라면인 것 마냥 어쩜 이렇게 사이즈가 딱 맞을까?
태어난 라면처럼.
우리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자, 요거는 3단 정도로 해서 뒤집어. 오, 완전 웃긴데 이거? 그래서 미리 짜파구리는 조금 섞어. 나 사실 고지저탄하고 라면 딱 한 번 먹어봤거든. 이거 한번 먹어보기 어떤 맛인가. 이거 몇 분 됐어? 되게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와플에 들어가면 이상하니까 다 10만 원 내가 먹을게. 아이고.
한번 돌릴까요?
네.
아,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야, 니네 이런 짓을 왜 하니? <laughs> 좀만 더 기다려라.
<laughs> 냄새 좋은데?
이거 어디서 누가 한 거야?
아니요. 그냥 제가 해보고 싶었어요. 치즈, 치즈.
대박 사건. 딱이다. 그날이 왔구나. 한번 뒤집어보고.
오.
근데 이거는 100% 안에가 더러워져. 열어볼까? 우와! 건드려보고 크리스피한가?
조금만 더 익힐까요?
그래, 조금만 더 하자. 괜찮은데? 이거는 다들 왜 이렇게 숨죽이고 기다리는 거야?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 맛있을 것 같지? 근데 이거 한번 해먹으려고 엄청 노력해야 돼. 라면을 끓여, 물 버려, 그게 버무려, 그 다음에 넣어서 먹는 거 아니야.
그쵸.
라면은 무슨 라면이에요?
나 사나이 울리는 농심. 다 따로 얘기한 거라서 괜찮아요.
됐는데? 지글지글해. 좀 더 할까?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괜찮은데? 한 번 더 할까? 좀 더 할까?
식으면 바삭바삭해질 것 같은데?
그치? 지금 지글지글했어 방금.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내가 고지저탄 직전에 제일 내 몸한테 잘못했던 짓은 11시쯤 다 돼서 배가 너무 고프잖아. 라면을 부숴. 누워서 먹어 그걸. 한 주먹 정도로 이렇게 3분의 1이지. 그걸 먹고 자는 거지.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배가 불어갖고. 근데 너무 맛있어. 됐을 것 같아. 자, 찍자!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짜짜쿵 짝짝짝. 오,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와, 라면 냄새 장난 아니다. 오, 오.
오.
치즈 뿌려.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됐어.
녹겠죠?
안 녹아. 그냥 먹어야 돼. 자, 그러면 요거 하는 동안 우리는 일단 짜파구리도 넣어놓고 먹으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 아니야, 그냥 하자.
기름 바르고.
괜찮아. 충분해. 따라란 따라란.
소리도. 저는 약간 오코노미야끼에서 영감을 받은 거긴 한데. <laughs>
야끼집에서 먹는 그런 필이다. 저 뭐야, 볶음면. 먹어봅시다.
이거는 지금 탐내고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좀 많이 조사주세요.
<laughs> 아, 많이 조사드릴까요?
<laughs> 네, 많이 조사주세요. 주세요.
조금 녹았습니다.
치즈가 살짝 녹아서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 아, 잘 나왔다.
아니면 아예 할 때 치즈를 넣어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중간에 넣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모짜렐라 치즈를 아예 넣어서 그럼 더 잘 뭉쳐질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 댁에서 한 번씩 따라해보세요. 내가 이거 먹어볼까? 오!
저
오! 먹어봐! 한 입에서 끝났어. <laughs> 다 와, 다 와. 다 들어와. 와서 빨리 먹어봐. 이거 진짜 먹어봐야 돼.
약간 뿐 라면 맛. 아!
싫음 말고.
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쫄병 스낵 맛 나요.
표정이 안 좋은데? 우리 되게 맛있는데?
진짜 신기한 맛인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는데? 맛있지 않아?
진짜 맛있어.
<laughs> 맛있지?
진짜 맛있어.
내 취향이야.
되게 잘 먹는데?
맛있다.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것도. 이거 가고 있나? 이제 이거는 은근 재밌다. 한참 더 있어야 됩니다.
되게 매콤하다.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맥주인데요?
내가 생각한 맛이야.
어때?
되게 재밌긴 한데 아플 것 같은 맛이에요.
재밌지? 그치?
그거 같은 맛은 뭐예요?
맛은 어때?
수면 단축.
생각보다 맛있어요.
맛있어. 뒤집어 볼까? 오.
이 방송은 너무 우리끼리 노는 느낌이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그대로 편집하지 말고 내보내봐. 도전이란 걸 좀 해보자.
근데 이게 영상별로 구독을 끄는 사람 숫자 뜨고 구독을 하는 사람 숫자 뜨거든.
응. 아, 그래. 어디에서 끊겼어?
그 화장한 거.
화장품. 또 지워버려.
거기에서 구독을 끊더라고 사람들. 아니 나머지는 다 이제 구독을 하는데.
그렇지.
한번 열어봐 주세요.
방금 열어봤잖아. 자, 됐지.
화나셨어요?
좀 더 있어야 돼.
<laughs>
<laughs> 조금 더 기다려, 기다려.
김 PD님 도전 안 해주셔서 지금 화나시잖아요.
어? 당신 PD. 난 닭발이 걱정이야. 안 뭉칠 것 같아. 누가 해본 거 있어, 이거 닭발을? 안 해본 거야?
네.
지금 한 번도 안 해보고 나보고 해보라고 하는 거야?
네. 도전을 해보자고.
초심 완전 잃었어. AD가 어? 너 외출 못하게 내가 머리를 확 그냥 다 잘라버릴 거야.
가위 되게 잘 들던데.
그래. 돌려볼까? 된 거 같기도 하다. 아, 근데 얘 단점이 있어. 아까 라면에 못 모르고 조금 넣었나 봐. 이게 너구리면이잖아. 얘 면은 탄성이 좀 없죠.
더 탄탄해.
북석북석해. 그러니까 하니까 쭉 가라앉아 버렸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좀 아쉽네. <laughs> 짜파구리에 트러플 오일을? <laughs> 여러분 트러플 오일 이거 하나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8만 몇천 원짜리 트러플 오일인데 좋았어.
쌤 오늘 선방하는데.
막 다다다 가길래 뭘 갖고 오나 했는데
해보자. 일단 꺼내봅시다. 똑같아요. 아까 라면하고 그냥 같은 라면이니까 그냥 별반 다를 게 없어. 근데 얘는 확실히 덜 뭉쳐요. 그냥 머리 끄댕이처럼 됐어. 빠마머리처럼 됐습니다. 얘는 완전 실패입니다. 하지만 트러플 오일이 살려줄 수 있어. 이게 봐봐. 옆으로 넓적하게 되면서 안 붙었어 얘들은. 이런 거 하려면 내가 봤을 때는 치즈나 뭐 이런 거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뭉칠 애들을 넣어줘야 되나 보다.
트러플 오일. 이거 이렇게 붓는 거 맞아? 됐다. 아무 맛도 안 나. 먹어봐봐. 트러플이 덮어버린 것 같아. 트러플 향밖에 안 나고 아무 맛도 안 나.
근데 향이 너무 세긴 하다.
트러플 오일이 문제인가?
아니, 그냥 맛이 없어. <laughs> 나 인상 썼어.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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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일단 내가 닭발을 해야 되니까 닭발은 기름이 알아서 나올 거니까 닭발 이거를 좀 살짝 이렇게 펴가지고 구석구석을 잘 메워야겠다. 좀 양을 좀 넉넉하게 넣어서 고정이 될 수 있게끔 이걸 모양을 잘 만들어 줘야겠네요. 자, 이 위에다가 이거 얹으라고요? 자, 모짜렐라. 근데 이거 모짜렐라 아닌데? 슈레드잖아 이거. 됐다. 덮어볼까? 오, 소리 좋아. 요거는 3점 몇 단으로 했으니까 좀 기다려볼까? 지루하니까 앉을까? 이거 어우, 매운 양 장난 아니다 이거. 살짝 한번 열어볼까? <laughs> 닭발에 와플 자국 났어.
어때요?
<laughs> 잘 됐어. 어? 밑에가 덜 익었나? 밑에도 치즈를 했었어야 되나 보다. 밑에는 아예 안 굳었어.
그럼 약불로 해서 조금만 더 익힐까요?
그럴까?
네.
아, 무조건 치즈를 이렇게 좀 뿌려야 되네. 치즈가 타는 거야, 치즈가.
뚜껑 그냥 열어버려.
천재들이 겁나 많아 우리나라에. 이렇게 하고 밑에만 좀 더 익혀보자. 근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오, 잘 됐어, 잘 됐어. 요거 하나만 안 떨어졌고. 오, 잘 됐어. 우리가 지금 보니까 이게 치즈를 위에 뿌리니까 잘 돼. 그럼 순대도 뿌려, 치즈를?
그럴까요? 오! 저 너무 감격했어요. 제가 원하는 닭발 파이.
모양이 너무 잘 나왔어.
닭발 파이.
자, 그러면 치즈를 좀 밑에 깔까? 살짝? 일단 곱창 순대를 넣어놓고 닭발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거는 곱창 순대.
근데 내 느낌인데 이거 안 될 것 같아. 얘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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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위에다가 치즈를 얹어봅니다. 맞나? 내가 그냥 치즈를 안 얹으면 이게 눌러붙지가 않을 것 같아.
<coughs> 어우, 불맛.
이렇게 해서 됐어. 갑니다. 이건 좀 3단 해주고 이대로 두고 닭발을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 따라라 따란 딴 딴 딴 딴.
어우, 부들부들해. 콜라겐스. 야, 이게 웬 장난일이냐 닭발한테다가. 하지만 맛은 100% 있어 보인다. 근데 나쁘지 않아. 다 같이 먹어봅시다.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 지금 약간 도전을 못하겠어요.
안 뜨거워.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 브라보! 이거는 사 먹어라. 만들어 먹어라. 꼭! 진짜 강추 원추입니다. 이게 크리스피하게 한번 구워 놓으니까 풍미가 그냥 막 올라온다 이거.
맛있어.
우와, 맛있다. 피디야 먹어봐.
내가 원하던 거야.
진짜 별짓 다 한다. 나 이거 소문내야지.
닭발 타임. 매워, 매워.
뭐야 이게? <laughs> 이 치즈랑 어울리네.
근데 맛있지 않아요?
와, 이건 너무 맛있다. 근데 나 내일 화장실 엄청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laughs> 것만. 내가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잖아. 밀가루도 잘 못 먹고.
맞아요.
지금 밀가루 매운 콤보로 계속 먹고 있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나는 내일 어떻게 돼? 아침부터 주룩주룩.
큰일 났는데.
응.
연하요 이제?
아이고! 잠깐 방심한 사이에 조금 a little bit 탔지만 순대 색깔이 약간 원래 거무튀튀하죠? 근데 내가 이거 탄 거를 어디서 느끼냐면 이 겉에 있는 게 깨랑 깻잎, 양념물이 많았어요. 안 될 줄 알았어.
아,
잘 된 부분만 어떻게 건져 보겠습니다. 딱 절반 건졌습니다. 어우! 곱창이네. 맛있어. 맛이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아우, 너무 맛있네 이거.
맛을 조금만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세요.
다 아는 맛이야. 근데 PD, 내 진심인데 너 이거 엄청 좋아할걸?
나쁘지 않은데?
맛있지?
너무 탔어.
그쵸.
아니야, 깻잎 한 거야. 그냥 들깨랑.
나도 오래 살아야 되는데.
맛있잖아요?
맛있어. 매콤하니 그지?
아, 그 맛이다. 그 밥 볶아 먹을 때 마지막에 그 누른 거 긁어 먹는 그 맛이네.
그래, 밥 볶음밥 그 맛이야. 누름볶음밥 긁어 먹는 거 잔뜩 긁어서 판 거야 지금.
그건 약간 액기스 쓴 거죠. 그거는 마지막에 잠깐 맛있잖아요. 얘는 계속 맛있는 거지.
아줌마가 이만한 주걱 가져가지고 뻑뻑뻑뻑 긁어갖고 딱 와플 모양으로 만든 거야. 맛있어, 맛있어.
순대가 바삭하네.
여튼 와플메이커 쪽은 이렇게 방향을 가려고 전혀 의도치 않았지만 입에 지금 꼈어, 순대가. 근데 이게 되게 재미있게 나옵니다. 모양이 이렇게 와플 모양으로 나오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브랜치를 떠올릴 텐데 이런 게 나오니까 은근히 재밌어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앉아가지고 해놓으면 되게 재밌네요. 아이디어 있으면 공유해 주시면 또 한번 여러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What the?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매력이 있네. 다르네. 끝까지 볶음밥이네.
그 끝까지 맛있는 볶음밥만 계속 먹는 거죠. 맛있는 부분만.
와, 그만 먹어, 엔딩하게.